전 세계에서 가장 수수께끼 같은 나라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북쪽에 있는 나라도 참 수수께끼 같은 나라지만 어, 세계에서 가장 수수께끼 같은 나라, 제가 뽑을 땐 현대 인도입니다. 세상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신분제도가 폐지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신분제도가 굉장히 강력했는데 요즘 거의 모든 나라에서는 신분제도가 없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강력하고 튼튼한 신분제가 유지되고 있는 나라가 인도입니다. 그래서 인도에는 결혼할 때도요, 신분을 보고 결혼을 해요. 그래서 인도에도 어, 뭐 크게는 네 개 계층이고 많게는 열한 개 계층인가가 있대요. 그래서 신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 때 뭐 사농공상 따지듯이 인도에는 지금도 그 신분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만나면 어, 남자들은 드물지만 여자들은 이게 어, 이 이마에다가 가운데다 이게 장식, 무슨 문, 뭐 문양 같은 걸 이렇게 새겨놔요. 이제 신분을 나타내는 거라고 합니다. 자, 한쪽에서는 컴퓨터와 아이티 산업, 그리고 우주선을 발사하는 나라가 인도입니다. 그리고 선진 교육을 하기 위해서 영어 교육이나 외국어 교육을 아주 강력하게 추진을 합니다. 근데 한쪽에서는 가축보다 못한 천민들이 한 달에 십 불 미만의 생활비로 생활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선진적인 기술 문명 그런 것들을 막 발전시키면서 한쪽에서는 뭐예요? 옛날에 그 구닥다리 신분제도를 여전히 유지하고 그것을 여전히 국가의 정책처럼 사용하는 나라입니다. 인도 선교를 다녀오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그 나라에는 천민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민 중에 천민이 있는데 그들을 불가촉 천민이라 부르는 계층입니다. 이 불가촉 천민은 마치 전염병과 같아서 만남도 거부당하고 이야기는 하는 것조차 거절당하며 같은 장소에 있는 것만으로도 부정하고 불결하며 거부되는 신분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람으로 태어났고 사람으로 생겼지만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나병 환자들입니다. 이들은 죽은 사람처럼 취급하고 전염의 위험 때문에 고향에서 마을에서 쫓겨났습니다. 심지어 사람들과 만남조차도 거부당했습니다. 주님은 이들에게도 치료하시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가장 낮은 자, 가장 비천한 자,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찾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세상에서 아주 많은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 중에서 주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아멘.
자, 일 절에서 시작할 때 산에서 내려오시니 하면서 시작합니다. 아마도 여기서 산에서 내려오신다라는 표현은 앞에 산상수훈과 연결하는 기록으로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해요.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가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그렇게 따지자 보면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 보면 산에서 내려오니까, 그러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서 산에 올라가 앉아서 가르치셨다가 이제 뭐예요? 가르침이 다 끝나서 <laughs> 이제 하산하는 뭐 그런 구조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팔 장에서 모든 가르침을 마치고 이제 산에서 내려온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여기서 다음에 나오는 내용에서 이 나병 환자의 믿음, 그러니까 그 믿음이 어떻게 생겼느냐라는 근거를 생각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자, 나병 환자는 어떻게 예수님께 치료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까요? 이 나병 환자가 어떻게 거기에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나병 환자 속에는 예수님이 나병을 치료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첫째는. 두 번째는 또 나병 환자는 어떻게 예수님이 치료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를 치료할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어요. 나병 환자 자신이. 그게 어떻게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자기를 치료할 수 있다는 걸 믿었을까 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이 뭐 오늘 성경에는 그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그 찾아오는 무리 중에 나병 환자가 있다고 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사람들 무리 속에 나병 환자가 끼지 못합니다. 나병 환자가 끼면요, 그 자리에서 돌을 던져서 쫓아내거나 근처에 오지 못하도록 했어요. 근데 어떻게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다가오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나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걸 알았고 예수님이 자기를 치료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한 두 가지 정도 추측은 가능합니다. 우선 이전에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셨다는 예시가 있습니다. 이제 산상수훈 하실 때 마태복음 오 장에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 돼 있어요. 근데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질병을 치료하셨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돌았어요. 예수님께로만 가면 병이 어떻게 된다고요? 치유된다고. 병이 낫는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소문이 이스라엘 땅에 유대민족 사이에서 퍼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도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뭐예요? 이 나병, 불치병이죠. 이것을 치료함 받기를 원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나병 환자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주어졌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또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치료의 과정, 기적의 현장에 꼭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중에 가장 쉬운 말씀 중에 하나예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누구의 믿음대로 된다고요? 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말을 듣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믿음이, 나을 수 있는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낫고, 나을 수 있는, 나을 수 있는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안 낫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오죠. 예수님이 하는 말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예요. 자, 그럼 이 믿음이 과연 있느냐 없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믿음은 그래서 선물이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생기는 게 믿음이에요. 근데 이 선물은 어떻게 주어지느냐면 말씀을 듣는 데서 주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우리 교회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기도 수업 있으면 기도를 하지만 그 기도를 응답받기 위해서는 역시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믿음은 어떻게 생긴다고요? 말씀으로부터 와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려면, 우리의 기도에 응답받고 우리의 삶이 변화받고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믿음이 필요한데 그 믿음은 말씀을 듣는 곳에서부터 생겨나요. 그래서 오늘 나병 환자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그 산상수훈을 들었지 않나 싶어요. 사람들 사이에 어떻게 끼었었는지 모르지만 몰래 숨어서 꼈는지 어떻게 꼈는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 사이에 숨어 있다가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들었어요. 듣고 났더니 아, 예수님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는 뭐가 생긴 거예요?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이스라엘 중에 어떤 선생보다 위대한 믿음을 만들어준 하늘의 음성이었습니다. 우리도 믿음을 위해서 말씀을 들어야 하고 믿음을 위해서 말씀을 읽어야 하며 믿음을 위해서 말씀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가까이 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와 함께하는 사랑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어요. 이게 임마누엘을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와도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는 사랑이 나병 환자와 함께 하십니다. 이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함께하는 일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자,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근데 예, 이 여기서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면 하고 싶은 말이 뭐가 있을까요? 예, 저는 깨끗하게, 그러니까 나병을 치료해 주세요 하고 말할 겁니다. 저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하면 되는데, 근데 표현하기를 오늘 성경에 표현하면은 마치 삼인칭조처럼 표현을 해가지고 뭐라고 표현하면 굳이 앞에다 이렇게 붙여놔요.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는 말을. 뭐라고요? 누가 원하시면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아프면 의사한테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도와주시면 저는 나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의사 선생님한테 어떻게 해요? 저 여기가 아픕니다. 좀 치료해, 이거 좀 확인해 주세요. 이거 치료해 주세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고쳐주실 마음이 있으면 제가 고침을 받겠습니다. 이런 말 하지 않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그러니까 이거 자기가 나병이라는 건 이건 굉장히 불치의 병이에요. 얼마나 평생을 따라하는 이 병에서 낫고 싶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그럼 얼마나 마음속에 간절했겠어요. 그런데 하는 표현이 뭐냐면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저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딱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가 원하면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면. 예수님이 원치 않으면 뭐예요? 자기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왜 말을 이렇게 돌려서 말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 동일한 본문으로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도요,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표현해 놨어요. 주님이 원하시며. 왜 이런 표현을 했냐면 이 나병 환자의 아주 특수한 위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 나병 환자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향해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유대인들은 나병 환자가 오면 어떻게 하냐면 나를 떠나라. 사람에서 저기 떠나라. 여기서 떠나라 하고 쫓아내요. 왜요? 왜 떠나라고 쫓아낼까요? 예, 옮길까 봐. 아, 자기한테 옮겨지면 곤란하겠죠. 근데 아무튼 율법적으로도 이 나병에 걸린 사람은 제사장에서 쫓겨나게 되어 있어요. 그가 사는 그의 가족에게서 쫓겨나고, 그가 살던 집에서 쫓겨나고, 그의 마을에서 쫓겨나고, 그의 이웃들에게서 쫓겨나요.
우리나라도 뭐 비슷했죠. 그래서 한때는 이 나병이 있는 분들을 따로 정부에서 모아서 집성촌을 따로 만들어서 생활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들에게서 쫓겨나도록 하는 거예요. 즉 이게 일반적인 유대인, 그 당시 사람들의 일반적인 상식이었어요. 자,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주변의 사람들이 그것을 알았어요. 그러면 뭐라고 했을까요? 당장 어떻게 해요? 쫓아냈겠죠. 여기서 떠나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도 큰 용기입니다. 그가 사람들 사이에 숨어 들어왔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믿음이 생겨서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뭐라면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왜요? 자기는 지금 여기서 예수님이 거절하면 여기서 쫓겨나고 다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렇게 이 나병 환자가 그렇게 말합니다. 자, 나머지 하나는 성경처럼 가까이 오게 하여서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선택을 해요. 쫓아내지 않으시고 가까이 오게 하여. 얼마나 가까이 오게 했느냐면 오늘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죠. 뭐라고 했냐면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얼마나 가까이 오게 하셨어요? 자기 손이 닿는 거리까지 가까이 오게 했어요. 사실 이거는 일반인들은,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절대로 들을 수 없는 얘기예요. 같이 대화를 하는 것조차도 전염될까 봐 두려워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는데 어디, 어디까지 가까이 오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손을 댈 정도로 아주 가까이 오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며 이제 내가 원하니 깨끗함을 받으라. 즉 나병 환자는 질병부터 완전히 고립된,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우선 건강하지 못하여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가 가족으로부터, 고향으로부터, 이 주변의 사람들, 이웃으로부터 버림받아서 쫓겨갔으면 어디로 갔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어느 골짜기에 어느 어디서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 게 이 나병 환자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사회에서, 세상에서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가족에서, 마을에서, 세상에서 쫓겨나서 아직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 취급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멀어져서 사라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을 사람에게로, 가족에게로, 사회로 이끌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뭐예요? 예수님이 가까이 오게 하셨어요. 손을 대시면서 깨끗함을 받으라 하셨습니다. 예전에 한 부흥 집회를 갔는데요. 그 부흥 집회를 유명한 목사님이 어, 이 설교하시는 부흥 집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의 간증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하루는 어떤 지방에 부흥 집회를 갔습니다. 매일 밤 집회가 끝나면 이 목사님은 이제 집회 참석한 사람들 중에 병, 질병 있는 사람들을 안수기도를 하셨대요. 이제 집회가 이제 한참 하고 끝나면 마지막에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안수를 하는데 이제 환자들이 한쪽에 이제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이렇게 쭉 안수를 하면 하는데 한 번은 어떤 사람이 모자를 푹 눌러 쓰고 한여름에 긴 팔과 긴 바지를 입고서 마스크를 쓰고서 앉았더래요. 아무튼 그야 그런 사람이 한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안수를 받기 위해서 이제 쭉 했는데 마지막에 그 사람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랬대요. 안수를 받으려면 모자를 벗어야지 했더니 모자를 안 벗으려고 하더래요. 그래서 억지로 모자를 벗게 했더니 나병 환자여서 머리가 듬성듬성 빠졌고 곳곳에서 진물이 흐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순간 이 부흥사 목사님이 굉장히 난처해졌대요. 왜 난처해졌을까요? 안수를 해야 되는데 머리가 이제 빠지고 거기서 진물이 날 정도면 아주 뭐 나병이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그래서 굉장히 난처해하니까 그 교회 집사님이 빨간 고무장갑을 갖다 주더래요. 여기서 주방에 쓰는 빨간 고무장갑 있죠. 그걸 갖다 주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어떻게 해요? 고무장갑을 손에 끼고 머리에 안수를 했대요. 자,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해서 나와서 안수를 받는데 이 부흥사 목사님의 마음에 마음이 너무 꺼름직하더래요. 근데 하루는 이제 그 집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그렇더래요. 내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누가요? 목사님이, 목사님 자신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그날 마지막 날 큰 결단을 했대요. 그 부흥 집회를 가기 전에 큰 결단을 했는데 오늘은 맨손으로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리라. 그 결단을 하고서 이게 감동을 받고서 이제 기도를 쭉 해가지고 이제 그 환자가 와, 똑같이 왔더래요. 그래서 손을 얹고서 문둥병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라 하고는 얼른 손을 떼고서 세면장을 해서 달려갔대요. 저는 이해가 갑니다. 왜 세면장을 해서 달렸어요? 빨리 씻으죠.
다행히 부흥사 목사님은 전염이 안 돼서 크게 안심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근데 훗날 다시 그 아가씨를 만났는데 그 자기가 부흥 집회를 하는데 어떤 어, 여자분이 아이들을 데리고 왔더래요. 근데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그 여자분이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 제가 어디에 무슨 교회에서 목사님의 안수를 받은 그 나병 환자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자기 부흥 집회를 나중에 누군가 찾아와가지고서 그의 간증을 하더라고, 간증을 하더라고 전합니다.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신 이유는 아무도 그와 이야기하거나 그에게 따뜻한 관심을 베푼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질병을 고치기 전에 먼저 사랑을 베풀으셨습니다. 그가 세상 사람들은 그를 죽은 사람 취급했어요. 세상 사람은 그를 없는 사람 취급했어요. 세상 사람은 그를 절대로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 취급했는데 예수님은 먼저 그에게 손을 대시면서 그를에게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질병도 치료하셨어요. 우리가 건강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세상에서 외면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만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사랑으로 부름을 받아서 여기에 앉았습니다. 우리도 이런 사랑을 전하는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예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문둥병 환자를 낫게 하시고요, 그를 제사장에게 보이도록 명령하십니다. 즉 가족에게로, 고향에게로, 백성에게, 세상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왜 제사장이 나오는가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율법을 따르는 절차입니다. 즉 나병 환자가 병에서 나은 것은 굉장한 기적입니다. 이 질병에서 나은 건 예수님께 베푸신 큰 기적이에요. 은혜예요. 그렇다고 당장 그가 당장 가족에게로, 고향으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누군가의 허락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율법이 정한 방법입니다. 제사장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레위기 십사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찾을 수 있겠습니다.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자, 이게 다 끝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레위기 십사 장 삼십이 절까지 이 나병 환자가 나았는지 낫지 않았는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있어요. 그리고 나았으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기 십사 장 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이 상당히 많은 분량이죠. 제사장의 역할 중에 하나가 이 나병을 구별하고 나병의 절차를 진단하고 그것을 다시 회복하는 과정들을 어, 어떻게 보면 어, 검사하는, 그 인정하는, 확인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즉 사람에게 발생한 나병 환자가 회복되는 과정을 절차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나병 환자가 되어서 가족에게서 떠날 때도 율법이 정한 방법으로, 그리고 가족에게 돌아갈 때 율법이 정한 방법대로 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떠날 때는 쫓겨나듯이 떠나지만 고쳐서 돌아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쫓겨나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는지 모르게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태어나긴 했어요. 가족이었긴 했어요. 근데 나병 환자가 나병이 걸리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요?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즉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거의 대다수의 환자가 강제적으로 쫓겨났습니다. 자, 예수님은요, 나병 환자를 고치면서 그에게 세상에 돌아가도록 명령하십니다. 즉 사라졌던 사람이 사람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제사장을 찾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가 질병에서 깨끗함 얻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그가 가족에게로, 고향으로, 세상으로 돌아갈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정말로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예수님은 더욱 큰 선물을 나병 환자에게 주셨습니다. 과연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믿을까요? 믿지 못할까요? 이 나병이 나은 환자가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받아들일까요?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네, 받아들일 거예요. 왜요? 세상도 고치지 못한 것을 누가 고치셨어요? 예수님이 고치셨어요. 자, 왜냐하면 자기의 질병과 깨끗함을 통해서 돌아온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말씀이 권능이 있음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를 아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찾을 것입니다. 첫 번째, 그의 가족이 그 기적을 어떻게 해요? 인정할 것 아니에요. 그의 고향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 사라졌던 사람, 나병에 걸려서 쫓겨났던 그 사람이 어떻게 깨끗함 받아서 돌아왔어요. 누구 때문에 깨끗함을 받았어요? 예수님 때문에 깨끗함을 받았어요.
자, 그래서 이 나병 환자를 모르던, 나병 환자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나병 환자 주변에서 구원을 얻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은혜는 나병 환자만을 위한 은혜를 넘어서 그 가족에게 그리고 이웃에게 그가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베푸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것을 나만의 소중한 경험이나 나만이 갖고 있는 보물처럼 가지는 게 아니에요. 은혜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나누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은 여러분을 위한 사랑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이웃을 위한 사랑이에요. 저희 어머니가 오래전에 제가 목회를 처음 시작할 때쯤에 교통사고로 이 목뼈가 돌아갔어요. 그래서 병원에 삼 년 입원하니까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 병원비가 없어가지고 퇴원을 했어요. 집에 와 있으니까 뭐 병원에서도 이제 그 관리를 받다가 집에 오니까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거의 누워서 사셨어요. 그러니까 훗날 이제 그 나았어요. 나으셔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어 서울 신촌 세브란스에 가가지고 진단을 받았는데 거기서도 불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거기 정형외과 과장님이 교회 다니시냐고 묻더니 신앙으로 이기세요가 그분의 진단이었어요. 근데 훗날 기적이 나, 기적으로 그게 나았어요. 수술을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인데 그게 나았어요. 근데 지금은 건강하게 걸어 다니셔요. 집에서 농사일도 하시고. 그냥 삼 년을 누워있다가 그렇게 일어나셔서 했는데, 지금도 생각해보면 그 전에 그 교통사고를 당하기 전과 교통, 그 나은 후에는 저희 어머니의 생각과 어머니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다릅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서 사셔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 기도응답을 받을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기도 수첩을 줄 적에 그러니까 농담으로 여기지 마시고 꼭 기록하시면서 기도응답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이유는 여러분 자신을 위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고 믿음이지만 또 하나는 여러분을 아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예요. 그래서 그 기도 응답을 받으신 분들은 그래서 뭐 주변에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아는 사람들에게 전하세요. 내가 이렇게 어려웠던 거를 주변 사람, 주변 사람들도 다 알아요.
여러분을 아는 모든 사람이 여러분이 당하는 문제와 고민과 여러분의 걱정과 근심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그 기적이 일어났을 적에 그것을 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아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돼요. 그리고 그들 중에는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로 작정한 분들이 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복의 목적지가 아니라 복을 우리가 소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게 아니라 복의 통로로 부름받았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통로의 역할을 위해서 부름받지 내가 하나님 주신 그 기적을 마음속에 고이고이 잘 싸매서 속에다가 잘 보관하기 위해서 하나님 부르신 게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을 위해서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 역사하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나만을 은혜, 나만을 위한 은혜에서 넘쳐야 합니다. 우선 가족에게, 이웃에게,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은혜를 베푸시며 사랑을 베푸십니다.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은혜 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